안녕하세요. 따라하면 부자되는 따부티비의 금융투자 전문가 용사부입니다. 급등추, 단타, scalping 절대 하지 않고 오로지 기업 가치만 보고 투자하는 안전한 웰빙 투자 채널 따부티비입니다. 오늘의 주제, 삼성전자 도대체 어떻게 투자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코너는 주식 깡깡이들과 함께합니다. 전 경알못 깡깡이입니다.
노후자금 투자하고 싶은 깡깡씨입니다.
자산 불리고 싶은 깡깡마입니다. 같이 돈 불려봐요. 호호호.
예, 앞으로 얼마나 좋아질지 한번 볼까요? 2분기 영업이익이 6천억밖에 나지 않았어요. 삼성전자가. 특히 반도체 부분 2분기 때 4조 4천억 적자였는데 3분기는 2조 적자로 반 이상 축소될 것 같고요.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가전 부분은 10%대에서 130% 정도 전 분기 대비, 즉 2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늘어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점점 정상화의 길로 갈 전망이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반도체는 왜 저렇게 적자가 났나요?
반도체가 왜 적자가 났냐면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보복 소비가 일어나서 그때는 실적이 좋았어요. 그런데 일시적으로 잘 팔리고 그 이후에 제품이 팔리지 않으니까 반도체가 필요한 가전제품들이 재고가 많이 쌓였다라는 것입니다.
아하,
그래서 반도체가 팔리지 않았고 영업적자가 반도체 부분에서 크게 났던 것이죠.
그렇군요.
반도체 그 부분이 그런데 앞으로는 좋아질 것 같다라는 것인데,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AI, 챗 GPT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것들이 활성화될 것 같지요? 그러려면 대규모 반도체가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면 네이버니 카카오톡이니 이런 거 많이 이용하시는데, 주고받는 사진이나 아니면 톡의 내용, 동영상들 다 그게 어디에 저장될 것 같아요? 데이터 센터에 저장됩니다. 그러면 그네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용량을, 데이터 센터의 그 용량을 계속 증설해야 되겠죠? 거기에 그 반도체, D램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된다라는 것이죠. 완성품을 만드는 LG전자, 삼성전자 업체들의 반도체 수요도 늘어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데이터 센터와 같은 AI와 관련된 DDR5, HBM과 같은 고용량 반도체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 같다라는 것이죠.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3분기서부터 본격적으로 그 영업이익이 정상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가 보아야 할 차트 몇 개 더 준비했거든요. 자, 다음 차트 한번 볼까요? 지금은 코스피와 외국인 보유 금액, 파란색은 외국인 보유 금액, 빨간색은 종합주가지수 코스피예요. 자, 내려갈 때 내려가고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죠.
네, 그렇네요.
외국인 보유금액이 왜 중요한가요?
외국인이 많이 사야 우리나라 주가지수는 올라요. 삼성전자하고 환율과 삼성전자의 주가를 같이 비교해 봤어요. 이거 어때요? 이거는 같이 움직여요? 서로 반대로 움직여요?
반대로 움직여요.
이렇게 차트가 원달러 환율하고 삼성전자 주가가 반대로 가죠. 이거는 원달러 환율과 종합주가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인이 들어와야만 이 종합주가지수 삼성전자도 오르는구나. 환율하고는 그 두 개가 반대로 움직이는구나를 꼭 머릿속에, 쉽죠? 꼭 머릿속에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하, 외국인을 주시해야겠어요.
그렇죠. 눈에 불을 켜고 외국인이 사느냐 파느냐를, 무엇을? 삼성전자를 불을 켜고 보셔야 합니다. 삼성전자의 주가를 예측할 때 또 가장 유용하게 쓰는 방법이 P/V valuation 뭐 요런 차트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평가 방법으로는 9만 원을 훨씬 넘을 것 같아요. 요것은 무엇이냐? 자, 요 차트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파란색으로 삼성전자의 주가입니다. 그리고 윗부분에 점선의 주홍색 점선 직선이 보이시죠? 이게 적정가라는 건데 점선 부분이 5개 줄 중에 가장 진한 검은색 선 있죠?
네.
그거랑 일치해 있죠? 자, 보시면 좌측의 그 역사적 흐름을 보시면 최소한 그 주가가 그 검은색 선까지는 올라가죠. 그것을 그 윗부분까지도 올라가는 경우는 있으나 대부분 그 검은 진한 선색까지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까 안 합니까?
하네요.
그래요.
자, 봅시다. 검은색, 진한 검은색 선까지는 주가가 오르네요. 근데 현재는 그거보다 낮아요, 안 낮아요? 훨씬 낮죠? 그러면 그 검은색 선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여력이 과거의 사례로 모아 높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그 삼성전자 주가 예측 방법 중에서 가장 유용한 방법이에요. 얘가 지금까지 벌어놓은 자산 가치로 현재의 주가가 적정하냐. 삼성전자가 현재까지 벌어놓은 자산 대비 현재의 주가가 높으냐 낮으냐. 주가가 너무 높으면 앞으로 떨어질 것 같네. 자산가치 대비 너무 낮으면 앞으로 오를 것 같네. 라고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현재 7만 원 초반은 너무 주가가 낮은 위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점선을 가만히 보면 또 뭐 이게 정확한 금액을 맞출 수는 없으나 9만 원, 10만 원에 가까운 가격, 즉 9만 원 후반대까지는 오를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이 용사분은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투자 방식이 좋을까요?
지금서부터 설명드리는 것은 삼성전자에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에 대한 투자 전략입니다. 가장 최근 리포트를 보면 6개월 정도의 그 장기 목표가로 삼성전자 78,000원에서 95,000원까지 다양하게 제시하고 있는데, 이 용사부 95,000원에서 10만 원 사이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7만 원 이하에서는 그냥 흔쾌한 마음으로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단 이것을 그냥 끝까지 최종 매도시까지 보유하고 있지 마시고 사고 파는 매수 매도 반복 전략을 구사하시면 더 큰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1년 최고가 96,800원이죠. 그 근처에 물리신 분들은 계속 갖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약 8만 전자대 물려 계신 분들은 자기 매수 가격을 돌파하더라도 좀 더 들고 가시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해야 되느냐? 자, 제가 지금 차트 하나 보여드리고 있죠. 이것은 삼성전자의 주봉 차트입니다. 이것은 주 단위로 차트를 만든 것이다 라고 일단 생각하시고, 오른쪽 끝에 제가 터널 하나를 그려놨죠. 위아래선 터널 하나를 우상승 터널을 그려놨어요. 자, 지금 보이세요?
네, 보입니다.
잘 보입니다.
그 터널의 윗선이 매도 시점이고 그 터널의 아랫선이 매수 시점이에요. 이렇게 레인지 트레이딩이라고 하는데, 범위 투자 트레이딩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래도 하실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지금 7만 원 이하에서 사서 약 예측기간 6개월 뒤에 예를 들어 96,800원을 돌파했을 때 얻는 수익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쏙쏙 되네요.
자, 구만전자 개미들에게, 그리고 삼성전자 투자를 고민하는 개미분들에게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확신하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면 부자되는 따부티비 용사부였습니다. 다 함께 따부.
따부.
따부.